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2편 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871면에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 성도님들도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92편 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92편 4절에서 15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저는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과 함께 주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행한 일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참 잘했다 하는 그런 일들도 있고 또 후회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후회되는 일이 생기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해서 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또 모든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실패를 경험하면서 후회하기도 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을 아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주님이 하시는 일만이 실패가 없는 줄 믿습니다. 본문 4절과 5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읽은 말씀에서 나오는 주께서 행하신 일에 나오는 이 단어는 창세기 1장, 2장에서 나오는 천지를 창조하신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5절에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으로는 헤아릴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오묘한 주의 계획과 목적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처럼 주께서 행하시는 일은 놀라운 창조의 일이며 우리에게 행하는 주님의 그 모든 일에는 주님의 깊으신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레미야 33장 2절 3절도 주께서 행하시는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기서 말씀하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만들어내신 창조의 능력이 있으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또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라는 말씀에 이 만들다라는 뜻은 손으로 진흙 같은 것을 빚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 단어 역시 창세기에 나와 있는데 창세기 2장 7절에 나와 있는 그 창조, 만들어내는 것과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람을 창조하신 그 놀라운 창조의 능력을 예레미야에게 말씀할 때도 창조적인 하나님이다, 창조적으로 하나님은 일을 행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 창조한다, 만들다라는 이 동사를 현재 진행형의 동사를 사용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할 때 그 창조의 능력, 또 예레미야에게도 말씀한 그 창조의 능력이 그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속되고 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은 인간으로는 감히 접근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가두어 두신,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측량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그 위대한 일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사역했던 당시 사실 이스라엘은 멸망, 망하기 직전이었고 이 말씀을 들을 때 예레미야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위대 뜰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주시면서 하나님께 구하라, 절망하지 말라, 내가 여전히 일한다 라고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계속될 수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의 능력과 장래 너희들을 축복한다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서 보면은 이스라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축복을 누린 삶은 아니었습니다. 삶이 평탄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본문 11절 하반절 우리 함께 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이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이 악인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시편의 찬송시를 부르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악인들은 결국 흩어지고 멸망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라는 이 믿음의 선포를 하면서 문제로 인하여서 흔들리고 넘어졌던 그 믿음을 다시 재충전했습니다. 사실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유대인들은 심각한 학대와 고난을 당한 민족입니다. 그러나 본문 12절, 13절의 말씀을 볼 때 유대인들은 그럼에도 죽지 않고 생존하고 있는 번성한 민족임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지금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12절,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이 말씀에서 의인을 종려나무와 백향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종려나무는 똑바로 세우다라는 그 어원에서 유래된 것으로 겨울에 찬 바람에도 생명이 유지되고 뜨거운 태양열에도 시들지 않고 시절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고 해가 갈수록 그 줄기와 가지가 굵어지는 나무입니다. 또 백향목은 확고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의미대로 그 뿌리가 길고 견고해서 30m 이상 자랄 수 있고 기록에 따르면 백향목은 1000년 이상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곤충과 병충해에도 저항력이 강한 나무여서 다윗의 궁전과 솔로몬의 성전의 그 들보에도 바로 이 백향목이 사용되어졌습니다.
이 두 나무는 어떤 환경에도 강인하게 버티는 대표적인 나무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두 나무를 비유로 들면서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 여호와의 집에 심겨진 자들은 이 두 나무처럼 환난을 당해도 결국은 잘되고 번성한다. 여호와의 집에 심겨진 자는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믿음의 찬양을 하면서 그 모든 환난들을 견뎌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안식일에 그 고난 중에도 안식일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찾아왔을 때 이 믿음의 찬양시를 듣고서 그 모든 환난 가운데 그들에게 단단한 바위가 되어 주셨습니다. 본문 15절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심겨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본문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소망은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5절에 말씀하신 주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그 말씀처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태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중에 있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만물을 놀랍게 창조하셨습니다. 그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우리 가운데 찾아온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을 놀라운 창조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되바꾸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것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창조해 내실 것입니다. 세 번째 소망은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7절에서 우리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아무리 악인들이 흥왕하며 잘 되어도 악인들의 끝은 멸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본문 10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다는 것은 오래된 기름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힘과 능력을 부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지금 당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도 새 역사를 반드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악인은 그 악이 더하여질수록 결국은 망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정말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모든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은 시간이 더하여질수록 반드시 잘 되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시간 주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본문처럼 우리도 악한 시대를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어려움도 당하고 불이익도 당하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니 우리의 장래는, 우리의 내일은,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직장과 사업은 절대로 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스라엘처럼 어려운 시간에 믿음의 찬송시를 드리며 우리의 모든 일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놀라운 창조의 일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행하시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가운데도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지금의 어려운 시간을 종려나무처럼 백향목처럼 잘 견디고 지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